2경기 2쿼터.
아, +1.
은근 뛰시네.
영주형 복귀샷.
아,
에이어고 허벅지도 말라지신다.
아까 거 만회.
카메라 없이 못 사는 남자. 해결사. 아,
복귀샷, 복귀 리바.
파울.
그냥 화사하게 보내 이제. 뭐 이거 못 맞지? 그래, 블랙 이겨라. 인중했는데. 어, 바로 있다. 그러니까 플레이커로 했어. 오호.
교통사고, 교통사고. 교통 허리, 허리.
오우.
뛰는 사람.
어? <laughs>
뒤에 가요, 뒤에 가요.
역시 대도.
성일이 형.
수준 아웃.
Thank you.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어쩔 수 없어요.
<laughs>
소프트하게 해주세요. 어? 아, 파울이야?
거의 회색됐어요. 검은색 못 버리고.
웃기다. 슛. 챙겨야지. 조닝이다, 조닝.
다들 원모 앞으로 가요. 다들 원모 앞으로.
아, 줘야지. 아, 줘야지. 3점인데.
아, 나이스.
앞에 줬어야 되는데. 탑이다. Good shot.
아, 저 골대 너무 아깝다.
잘했어, 그렇지, 그렇게.
집에 갔다.
아,
앞에. 아, 저 3점.
말.
윤석영 공동. 대고 있어야 되는데 날아갈 생각 못 해. 줘야지. 줘야지. 아, 그래. 줘야 돼, 저기.
더블.
오, 나이스다. 이건 파울 맞는 것 같은데. 아, 잘해. 14초. 너가 더 문제야. 어허.
넣었다. 그냥 잘 넣어. 로또.
성웅 옆에 두고 샀어. 벌 받을 거야.
저거 그냥 저 바람이 없던데 아까. 이게 더 없는 것 같은데? 그게 내 제공이 이게 바람이 없어. 이거 게임볼이 안 될 것 같은데.
갈색으로 해 그러면.
바람이 없어. 가지마. 가지마.
아, 또 중요해.
바람 넣는 거 없나? 쓰리 질 때 됐네.
24초.
응?
24초.
응. 쓰리 안 질렀네. 질 때 됐네.
자기 앞에 수비 하나, 자기 앞에 수비 하나씩.
땡겨야지.
피지컬이야, 피지컬 좋아. 너가 응원할 이유가 있어? 성근이야.
And one.
야 이거 공 바람 넣었어요.
누구 파울?
공 바람 넣었어.
성근이 형 파울 3개.
2점 2점.
잘 쳤을 때만 바람 불어. 공에 탄성이 생겼다.
너가 정확하네. 오늘 그 경기력은
나이스 수비. 어? 원모다.
이번에 4개야. 이번에 4개. 마음처럼 안 되는 게 파울. 건너 hand off hand checking.
아.
아, 아깝다.
아까워.
주고 가. 였어요, 싸요.
점프 슛?
싸야 돼, 싸야 돼.
<laughs>
넣었다. 라면 슛 좋다.
오 좋아 블랙 좋아. 블랙 좋아 블랙 좋아. 당신 어떻게 보십니까 방금?
조금 애매해.
애매?
티도 파울 하나 올라올라.
자유투 괜히 의심했네.
개인 파울 팀 파울 안
어? 회장 나섬. 회장 나섬. 오.
원모킥! 원모킥, 원모킥! 원모 왼발 킥, 왼발 킥!
시티콤 같다. 문규 시티콤. 넣으면 저기 한 명 쓰러졌어. 소프트? 소프트.
아,
경기 재개.
민혁 여기 앉았을 때 발 빼달라 했는데 발 넣나 보네.
아, 들어가줘야 되는데.
심하게 밟았어? 괜찮아? And one, and one.
와. 내가 안 돌려갖고 찍혔네. 어떻게?
안 돌려서 찍혔네. 계기냐? 안 돼. 안 돌려. 아, 6, 6, second. 이러다 또 티 본다. 6.1.
쏴야 돼요.
2쿼터 종료.